또 조광일 씨가 한따까리 하시잖아요.
푸닥거리 한번 했죠.
예.
아, 나는 우승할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순수함을 잃었어요. 더럽혀졌다 이 말이에요. 음악이 미워져. 너무 사랑하는데 욕해도 돼요 여기.
사람이
고맙다 이 새끼들아.
올라갈 거니까.
가야지.
본격적으로 좀 이제 형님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예.
그 마지막에 내셨던 앨범이 올라간다 2 맞죠?
어허. 네.
혹시 뭐 콜캐시가 리뷰한 거 보셨나요? 올라간다 2?
아, 이걸 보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보는지를 모르겠고.
<laughs>
그래서 캐시가 알아서 뭐 본인이 참여한 앨범인데 뭐 크게 나쁜 얘기 했겠어.
<laughs> 네.
그러고서 그냥 죄송합니다 못 봤습니다.
<laughs> 그때 너가 뭐라 그랬더라?
<laughs>
호평밖에 없었죠, 사실.
저요 되게 좋은
아, 다행입니다.
뭐
평가였어요. 저도 그래도 여기서 리뷰한 것들 중에 몇 개 괜찮은 것들은 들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그때 캐시가 얘기한 거 듣고 올라간다 2는 들어봐야겠다. 그래서 바로 들었었죠.
아, 나이스.
한 두 바퀴 들었던 것 같아요.
와우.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좋아갖고 신나가지고.
그러면 얼마 들어오는 거야 나한테?
한
8원.
200원?
<laughs>
200원, 300원?
200원도 안 나올 것 같은데.
200원, 300원. 라이터 값 <clears throat> 드려야 되네요.
라이터 잃어버리면 이제 록스펑크맨이 사준 거지 이제.
<laughs> 예, 제가 드린 거죠.
<laughs>
<laughs> 약간 농담 같은 질문인데 어디까지 올라가실 건지. 올라간다로. <laughs>
음,
내가 이제 그 소중한 팬분들이 가끔 물어보는 질문 중에 이게 이제 트릴로지라서 올라가자가 이제 나왔었고 올라간다 1, 2가 이제 있는데 올라왔다는 언제 나오나요 형님?
음,
오빠 소리는 못 들어봤어요.
어, 다
내 팬들은 다 남자애들이야.
어렵죠.
통과하죠, 우리.
어려워요.
고맙다 이 새끼들아.
네.
올라왔다는 언제 나오나요 형님? 그러면 이제 내가 해주는 말이 나 한 달에 통장에 1억 꽂힐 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뭘로 버는 건 상관없어.
음.
그죠?
뭐 음원 정산도 있고 저작권도 있고 뭐 내가 하는 일들 행사도 있을 거고
행사.
어쨌든 랩머니에 관련해서. 예.
랩머니에 관해서의 금액의 총 합이 계좌에 딱 1억이 꽂힌다.
음, 음.
뭐 9천까지도 괜찮아. 1억 1억 뻥치면 되니까. 계좌를 까진 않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한 그 정도 들어오면 그때 내겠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 달에 1억을 벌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laughs> 네.
그러면 한 5천 버실 때쯤 올라가는 듯이라고 나오면 될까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뮤비 감독 중에 4K 골드라는 이제 내
<laughs> 알죠.
예.
뮤비 찍어주는 감독 친구가 있는데 걔랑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막 우스갯소리 얘기하다가 나 근데 올라왔다 말을 예를 들어서 내 그럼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럼 아, 아쉽다. 이거 그냥 캐치프레이즈로 되게 좋은데. 근데 이제 4K 골드가 날라가자를 이제 추천해줬어.
좋네.
오.
그냥 날라가자를 이제 표기를 해보니까 영화가 너무 예쁜 거지.
날라가자.
그래서 이제 올라왔다를 내기 전에 나올 수도 있지.
오.
날라가자가 5천 벌면 날라가자 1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 그죠.
아무튼 올라왔다는 1억을 벌 때 낼 거고 제 목표는 40살이 되기 전에 건물주가 되는.
VJ가 되는.
어허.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VJ.
충분히.
아, 열심히 해야죠 뭐.
올라갈 거니까.
가야지.
오케이. 그러면 다음 얘기 좀 해볼 텐데 이제 끝났죠? 다 끝났어요. 쇼미더머니.
음.
이번 시즌이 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뭐 이제 제 주변에도 워낙 참가했던 친구들이 많으니까 약간
그렇지. 이제는 뭐 고개를 돌려보면 쇼미더머니를 지원한 사람들이지 뭐 다.
비하인드 얘기들도 많이 듣고 했었는데 형님이 참여했을 때 쇼미더머니 얘기가 좀 궁금해요.
네.
어쨌든 각오가 진짜 남달랐잖아요.
아, 남달랐지.
이번이 뭔가 좌절도 있었고 꺾임도 심지어 그 올라간다 2 얘기가 쇼미더머니의 탈락에 관한 어떤 감정으로부터 있던 곡들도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번에 형님이 겪으셨던 쇼미더머니 좀 어땠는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 개인적으로는 제일 재밌었던 쇼미고 현장에서는.
진짜요?
왜냐면은 이제 드럼 비트 하는 그게 3차였지.
네.
3차 미션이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
네.
근데 마이크 이렇게 하나 뺏어 갖고 하는 거 있잖아.
마이크 주는 미션인가요, 그게?
드럼 비트 랜덤한 드럼에다가만 하는.
네.
근데 그게 현장에서 그냥 걔 존나 재밌었단 말이야. 와 씨발 그냥.
음.
그래서 나는 그때 그 생각했어 하면서 대박 났다 이거.
어.
솔직히 래퍼들 다 그렇잖아. 드럼 둥둥 딱 해주면 얼마나
그냥
근본이죠. 예.
그렇지.
근본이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거야. 뭔 빨도 없잖아 그건.
맞아요.
진짜 뽀록 나는 거잖아. 진짜 빨개 받고 랩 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 보면서 와 드디어 쇼미더머니도 이런 미션이 나온다.
힙합을 하는구나.
너무 이제 랩을 보일 수 있고 너무 좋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래퍼들이 랩을 다 잘했고 그랬는데 이제 막상 또 방송에서는 2단계 뭐 이런 식의 반응이 또 많더라고.
음.
난 잘 될 줄 알았어.
음.
그리고 왜냐면 또 하나 또 얘기하고 싶은 건 전 시즌 전전 시즌보다 내가 또 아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음.
음.
오히려 좀 이제 친척집 온 느낌 있잖아.
편하게 좀. 네.
내가 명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
<laughs> 다 모여가지고 오손도손.
큰 집 가듯이 1년에 한번 모여가지고 이제 그치 그 힘든 녹화 그 현성이도 해봤잖아.
예.
네, 해봤죠.
그리고 록스펑크맨 씨도 해봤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존나 힘든 것들을 겪어내면서 생기는 전우애라든지 뭐 우정 뭐 이런 것들이 재밌었다고 볼 수 있지.
음.
음.
나는 현장에선 되게 재밌었어.
음.
이번에 어디까지 가시죠?
팀 저기 뭐야 음원 미션 직전에 거기서 떨어질 줄 몰랐는데.
음.
형이 랩을 안 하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랩을 하긴 했지.
네.
근데 이제 그게 4대4 크루 안에서 이제 싸우는 거야. 팀 안에서 4대4로 싸워서 진 팀에서 2명 떨어지고 최종 6명이 남아서 음원 미션을 향해 가는 거지.
어.
음.
음.
그래서 6명에서 음원을 낼 줄 알고 있다가 딱 떨어졌어.
음.
어.
그 전에. 그래서 5명이서 음원 미션을 한 거지.
사실 이번에 진짜 칼도 많이 갈고 약간 이번에는 내 걸로 만들 거야라는 포부로 출전하셨는데 기대치에 못 미치는 라운드에서 떨어지신 거잖아요.
맞아.
일찍 생각보다.
근데 이게 전보다는 많이 갔지. 어떻게 보면 음원 미션 비트도 받아서 이제 준비를 하다가 verse도 쓰다가 집에 간 거니까 어떻게 보면 최고 성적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음.
쇼미더머니에서 올해가 아쉬운 마음이 제일 컸으나 그런 결과를 내가 받아들인 거에 대해서 이해가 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떨어질만 했다 나.
왜냐면은 이제 뭐 내가 랩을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뭘 못한다고 생각하는 래퍼가 어디 있어?
음.
내가 뭘 못한다고 생각하는 래퍼는 나는 래퍼의 자격이 좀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맞아요.
음.
좀 내가 짱이라는 마인드가 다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랬는데 워낙에 경쟁력도 이제 셌었고
맞죠. 예. 음.
음.
우리 팀이 추구하는 방향 등에 있어서 좀 밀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게 받아들여지게 되지.
음.
그리고 매도 맞아본 놈이 맞는다고 탈락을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아 좀 아쉬웠다 뭐 요 정도였죠.
원래 생각하실 때는 어느 정도까지 갈 걸 한번 예상하셨어요?
아 나는 우승할 줄 알았어요.
아, 씨.
아, 난 내가 우승할 거라고
<laughs>
그게 맞죠.
생각했어.
예.
한 씨발 그냥 우승해버리자.
음.
나 파이널 가면 좆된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갔었지 뭐.
아.
내가 쇼미더머니를 계속했던 이유는 competition을 넘어서서 진짜 이 쇼에서 만든 음악으로 무대를 하는 게 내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음원 미션을 넘어서 뭐 본선 1차 정도까지만 해도 너무 재밌지.
음.
음악 만드는 게 재밌으니까 일단.
그죠.
그래서 그 무대를 쓰는 게 이제 목표였는데 안 됐죠 뭐.
아깝습니다만 또 그걸 계기로 또 좋은 앨범이 나왔기 때문에.
네. 그렇죠. 또 인생이 주는 대로 받아야죠 뭐.
네.
다음에 더 큰 거를 줄 수도 있지.
만약에 다음 쇼미더머니가 또 한다 그러시면 나가실 건가요?
네. 올해 안 가요.
네.
네.
<laughs> 이제 할 만큼 했다. <laughs>
이제 이걸 하면서 좀 느낀 점들이 있는데 이제 인지도가 좀 생기고 노출이 되는 아티스트들은 가져가야 돼요. 하이프 같은 걸. 왜냐면 fresh한 친구들한테 밀릴 수밖에 없거든.
맞죠.
왜냐면 이건 방송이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하이프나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뭐 이야기거리나 이런 것들을 새로 등에 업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것을 많이 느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는 쉬고 싶고 내 거를 좀 정규 2집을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9대 쇼미 9 때부터 방송이 나오기 시작했지만 8, 7, 6 막 다 이제
음.
꾸준히.
지원을 했었단 말이지.
네.
그러면은 6, 7, 8, 9, 10, 11 벌써 6년째 그 일산 거기 체육관 이런 데 왔다 갔다 하면서 반주 없이 어쩌고 저쩌고 했단 말이지.
<laughs>
올해는 이제 <laughs> 시청자의 입장으로 우리 동료분들 응원하면서 난 편할 것 같아.
음. 진짜 마음 편하더라고요. 저는 안 나갔는데 네, 편하게 봤어요.
진짜 편할 것 같아.
또 키츠요지님 하면은 모두가 잊을 수 없는 게 이제 또 조광일 씨가 한따까리 하시잖아요.
예, 푸닥거리 한번 했죠.
예, 그거는 이제 또 뭐 잘 마무리가 됐어요. 제가 인상 깊게 봤던 게 그 베이직 형님 채널에 <laughs> 나와가지고 서로 <laughs> 디스곡 가사 읽기도 하시고 어쨌든 디스전도 좀 이렇게 굵직하게 한번 해보셨는데 콜캐쉬도 뭐 디스전 얘기하다 보니까 좀 더 생각나서 얘기하는 건데 지난번에 이제 반노아르 콘다 편을 찍었어요.
아, 예. 그치. 재밌었지. 예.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캐시가 개인 사정 때문에 참여를 못했는데 반노아르 씨가 콜캐시 디스했단 말이죠.
네.
<laughs> 프리스타일로 씨발 왜 안 왔어 콜캐시 이 새끼 pussy 막 이러면서 <laughs> 꼬우면 와서 덤벼라 이렇게 했는데
예. 예, 호. 네.
오, 예.
<laughs> 어떻게 들었어?
근데 그거를 이제 저는 먼저 연락을 받아서 미리 알고 있었고, 근데 그게 뭐 제가 여기 사실 뭐 귀찮아서 뭐 그런 이유 때문에 못 온 게 아니라 사실 약간 꼬였거든요. 그래서 못 온 건데 그분은 뭐 모르셨으니까 뭐 그렇게 한 거고, 사실 뭐 근데 뭐 shout to 콜캐시나 뭐 이런 걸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너무 부정적으로 안 받고 뭐 그냥 뭐 프리스타일이고 이러니까 재밌게 봤어요. 뭐. 네.
형 뭐 좀만 더 얘기해도 재밌는데 그 조광일 씨하고 디스전을 하셨을 때 어떤 감정이었는지.
예.
그게 발단이 제가 알기로 딩고 Killing Verse 문제로 뭔가 시작이 되면서 아웃사이더가 나오는 게 말이 되냐라고 가오가이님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냥 무작정 빠른 랩에 대한 어떤 랩 방법론적인 배틀이 붙었던 거였거든요.
예, 그렇지.
그래서 약간 회상을 하시면서 좀 어땠고 뭔가 비하인드가 있으면 얘기해 주실 게 있을지.
그때 당시에 일단은 그게 계기는 아니었고 일단 나는 계속 어쨌든 간에 샷을 했었어. 쇼미더머니 9 지원 영상 때도 그렇고 Sitcom of the Year라는 내 EP 앨범, 그 쇼미 끝나고 나왔던 앨범에서도 광일이를 향한 샷이 있었지.
맞아요. 음.
그거를 왜 날렸었냐면 많은 사람들이 다 아는 거야. 그냥 빠른 랩 그것에 대한 의구심, 광일이가 얻는 하이프에 대한 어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기도 했고 솔직히 질투도 났지.
네. 네.
그죠.
많은 애들이 뭐 질투 나서 저는 맞아. 질투 났어. 질투 안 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예.
내가 더 잘하는 것 같고 내 방법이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못 가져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럼 한번 해보자.
음. 음.
한번 해보자. 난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 쇼미더머니 지원 영상 9 지원 영상에 그 브라운 티거 그 사람이 와가지고 이제 댓글을 달고 가고
네.
아, 뭐라고 했어요?
뭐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화이팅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광일이 첫 번째 내가 디스곡 낸 거 제목이 화이팅이었는데,
저는 그거를 보고 나서 좀 이게 쇼인가? 이 생각을 했어요. 네.
아, 전혀 아니었고
아, 합을 맞춰서 하는 건가?
네.
전혀 쇼 아니었고 그 정도 머리가 돌지도 않지 난.
네. 그쵸, 그쵸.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고 있다가 아웃사이더 분이 나왔던 그 딩고 날이 왔지.
네.
근데 그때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웃긴 게, 와, 우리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온 거야. 작업실 월세가 25만 원인데 전기세가 27만 원인가 나왔다.
오, 퍽.
심지어 그 가오가이 형님이 이제 머니게임 하고 나온 직후라서.
그렇지. 하고 이제 나온 직후였어. 그래서 와, 이거 진짜 꼭지 돈다. 이거 왜 이러냐. 뭐가 문제인지 못 찾고 있었어. 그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말이 안 됐거든. 그래서 그냥 술이나 존나 먹다가 다들 알고 있는 그 일이 벌어진 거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도 술 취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제대로 판을 거기서 터트린 거지.
음.
중간에 듣기로는 그래서 결국에 딩고 PD 연락이 왔었다라고.
한 가오가이한테는 연락이 왔었고, 나는 그때 당시에도 뭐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나는 심지어 내 파이팅 내용을 보면 딩고랑 일하자고 말해. 내가 나 불러라, 돈 되면 나는 바로 간다, 이런 <laughs> 내용이었기 때문에 나한테는 PD님들이나 뭐 거기 제작진이 연락이 올 일도 없었지. 그 정도 사이즈도 아니었고. 내가
근데 뭐 진짜 연락이 오긴 왔나요?
가오가이한테 연락이 왔던 걸로 기억하는 것 같은데 나는 모르겠어.
근데
나 까먹은 것 같아.
<laughs> 영혼의 반쪽치고는 생각보다 잘 모르시네요.
연락이 왔나? 자, 뭐 지금 카톡에서 물어볼 수도 없고.
<laughs> 그럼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쇼미를 촬영하면서 뭐 방송에서도 그렇게 묶었었고, 그러고 이제 화해를 하신 거죠.
아무튼 그래. 뭐 화해를 했다기보단 풀었지. 뭐 푼 것도 아니지. 그냥 이제 만나서 인사하고 뭐 디스전에 대해서 서로 얘기도 생각도 좀 나누고.
음.
약간 그러면 쇼미 촬영 들어가기 전에 그런 생각 하잖아요. 만나면 죽여버리겠다 였나? <laughs> 아니면 만나면 대화를 하게 해봐야지 약간 이 생각이었는지.
아, 뭐 그런 생각. 대화를 해봐야지 뭐 죽여야지 이런 생각은 없었고, 사실 나는 내가 먼저 지원을 했고 광일이가 쇼미더머니에 지원할 거라고는 상상을 아예 못하고 있었거든. 이 게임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 좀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근데 여기에 이제 쇼미더머니 그때 10이지.
네.
재작년
네.
네.
들어온다고 했을 때 난 너무 좋았어.
음.
왜냐면 쇼잖아 이건.
만들 수 있겠다. 방송각
그럼
음.
나오겠다 이거.
그러고 나서 실제로 거기 작가님한테 바로 전화 왔어.
오.
광일이가 지원 영상 올리고 나서 바로 전화 왔어.
음.
미팅 바로 잡고. 그래서 나는 오히려 좋았지 솔직히. 그래서 난 내가 들어가서 악역이 되어도 좋다. 봐봐, 가가지고 개같이 고생하고 편집당하면 누가 알아 그걸.
맞아요.
이거는 확실히 스토리 하나 물고 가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했지. 뭐 다른 생각은 하지도 않았어.
그냥 와 방송적으로 좋겠다.
음.
요 정도 생각으로 갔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막상 만나고 보니까 좀 뭐 괜찮네 이렇게.
중요한 점은 설득을 당했어요. 난 광일이가 무대를 하고 미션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오. 그 랩에 설득이 된 건가요? 아니면
여전히 나는 빠른 랩에 대한 거는 불호고 그거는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거지만 광일이가 보여주는 모습에 설득 당했어.
네. 네.
아, 멋이란 게 있구나 광일이한테.
음.
아, 리스펙이 생긴 거네요. 저 사람 보면서.
라이브 너무 탄탄하고 그 특히 체스랑 했던 그 1대1 미션에서 내가 완전 뻑에 갔거든.
아우.
난 그 둘한테 동시에 생겼어 일단.
한.
근데 이제 광일이한테도 되게 세게 생긴 거죠. 아, 존나 자기만의 멋이 있는 친구구나.
음.
무슨 랩이 빠르고 그거는 둘째 문제고. 그래서 리스펙이 거기서 생겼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 나누고 이러면서 어떤 생각이었는지 뭐 이런 거 스몰 토크로 좀 하고.
뭐 후에 그럼 뭐 같이 작업하실 계획도 있나요?
뭐 기회만 된다면 언제든지 할 의향 있지.
재밌겠다. 그거 약간 궁금한데요. <laughs>
할 의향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콜케 씨가 리뷰하신 걸 못 봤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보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저희가 AIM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예, 예.
여기서 이제 제작을 서포트 해주는 건데 AIM이라는 회사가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일단은 AAIM인데 이게 All About Independent Music, 뭐 musician 뭐 이렇게 돼 있어갖고 모든 아티스트를 좀 지원한다 라는 느낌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약간 SNS와 사운드 클라우드를 좀 겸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요. 와, 취지가 되게 좋네. 오.
그래서 안에 내부적으로 my room이라 그래가지고 좀 아티스트의 어떤 색깔을 드러내는 공간을 꾸며놓을 수도 있고 그 안에서 팬들이 소통도 할 수 있고 동시에 이제 사클처럼 그냥 곡을 올릴 수 있어요.
오. 와우. 아, 바로바로.
네, 바로바로 올릴 수 있어요.
와.
근데 다른 점이 뭐냐면은 사클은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네.
멜론 같은 경우는 1분 듣기 하면 돈 안 들어오잖아요.
네. 아, 그래요?
그 1분 이상 들어야지만 돈이 들어와요.
Damn.
저희는 타임 플레이트라 그래가지고 초 단위로 적립을 해줘요.
음.
야.
2초를 들어서 뭐 2초의 어치 정도의 금액이 들어오고 풀로 다 들으면 풀로 다 들어오고.
오. 야, 참신 획기적인. 아닌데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데.
그쵸. 예.
근데 뭔가 사실 요즘 유통사 이런 거 잡고 너무 힘들잖아요. 요새 점점 큰 유통사들이 레이블 단위나 큰 건 위주로 하지 않으면 잘 안 하고, 그렇다고 뭐 그냥 어디 유통사 맡기자니 뭐 메인 노출도 안 되고 뭔가 없고, 근데 또 돈은 돈대로 거기서 반가이를 치고 그거마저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 그렇지. 응. 응. 응, 응. 응, 응.
어디 유통사 보내는데 안 된다 하더라, 까였다 하더라, 또는 내가 원하는 스케줄이 안 돼서 안 된다 하더라.
응, 응. 응.
근데 우리는 그냥 올리면 100% 자기가 다 가져가니까.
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누군가가 형님 곡을 자기 마이룸에 repost했어.
대박이네. 응.
그러면은 이 소개비 같은 거예요. 누가 형님 곡을 마이룸에, 자기 마이룸에 배경화면으로 등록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도 돈이 들어가고 형님도 돈을 받고 약간 소개 fee 같은 게 들어가는 거죠.
응. 네. 와우. 엄마야?
그러니까 약간 사용하면 할수록 우리는 다 돈을 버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오. 야, 이거 적극적으로 좀 많이 알려야 되겠는데요?
예, 그렇다고 사클처럼 아무나 곡을 올릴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네.
AIM 안에서 확실하게 아티스트로 인증된 사람들만 곡을 올릴 수 있게 해가지고 진짜 아티스트와 또는 listener의 구분도 명확하고, 왜냐면 사클은 사실 개나 소나 다 올리고 약간 좀 이상한 것도 막 올려가지고 좀 뭔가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그렇지.
또는 남의 곡을 도용해서 올리는 사람들도 있고.
맞아, 많지.
예, 근데 AIM은 완전 아티스트만 올릴 수 있게 아티스트 배지를 또 부여를 해드리기 때문에 또 안에서 또 소통 같은 것도 하고, 저는 이제 작년에 AIM에서 제 뮤직비디오 겸 앨범 피처링전을 잡는 이제 competition을 열었었는데 그때 하면서도 느꼈던 건데 이게 이 지금 어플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또 씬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오. 어. 어, 어. 어.
그래서 그 안에서 되게 좋은 친구들도 많이 봤었고, 혹시 마이룸 준비돼 있나요?
오.
AIM 어플을 형님 지금 깔고 계신 있으면은.
어, 어, 어. 여기 있지. 오, 뭐야 이거?
예, 예.
이게 와, 이거 뭐야 이거?
이 아티스트
와, 이거 개쩐다 이거.
색깔에 맞게 여기서 다 직접 디자인 해주신 거예요.
와, 뭐냐 이거? 와, 이게 허허.
어떤 노래를 등록해놓고 그거를 형님 팬이 자기 마이룸에 BGM으로 등록을 했다.
놀랄 노짠데 이거? 예.
팬도 돈을 벌고 형도 돈을 벌고 덕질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
대박이다 이거.
<laughs> 그래서 많이 이용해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유통사나 또는 음악을 올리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 있다면 AIM 많이 이용해주면 우리 모두 다 돈을 버는 시스템이니까 이거.
네. 응, 응, 응. 오케이. 신기하네요.
그래서 AIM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AIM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예. 예.
저 심지어 지속적으로 봐요. 그래서 누가 올린 것도 들어보고 진짜 괜찮은 씬이 있으면은 또 뭔가를.
나도 한번 하루 종일 폰만 붙잡고 있는 이제 엄지족 중에 한 명으로서 <laughs> AIM에도 시간을 한번 쏟아볼게요.
<laughs>
음.
좋다.